보시오. 보시오. 비밀이요. 약을 넣겠소. 너 이름 무엇이냐? 짱? 아롱? 응, 아롱이야. 아롱이? 약? 응, 가루약인데? 약은 진짜 가루약인데 너무 작다. 개라고 약 보는 거야. 이런 약, 적은 약을 주고 적은 가루약으로 무슨 효과가 있나? 모르겠다. 모르겠다. 약 냄새 맡고 말려들었네. 응? 먼저 약 냄새 나고 이제 고, 이 냄새가 나니까 약 냄새가 나면 이제 올려들어. 기다리세요. 예! 먹으시면 돼요. 오! 아이, 새끼! 아이, 새끼! 다 쏟았어. 비켜! 비켜, 이 새끼야. 여기다 쏟을까. 아, 쏟았으면 쏟아야지, 뭐, 씨.